욕심이 많으면 간어제초라. 짐은 중국의 고대의 신 뇌공이라 하네. 자네가 이 세계의 뇌신이로고 함부로 뇌신의 이름을 남용한다면 천벌을 내리겠노라.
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어느 나라 말입니까? 편하게 우리말로 할 수 없으십니까?
하, 뭐 할 수 없지. 신이라 해도 바뀐 시대에 적응해야 하는 법. 용불용설이라 해.
뭐야, 진작 그렇게 말씀하시지. 근데 용불용설 그거 라마르크 아닌가요?
대충 하자. 이렇게 말하니까 아주 편하구만. 고어체로 하려니까 입에 쥐가 날 뻔했어.
근데 왜 그렇게 고어체로 말하십니까?
내 원전에서는 그렇게 해야 위엄이 있어 보이거든. 만신전에 오니까 이거 뭐 다들 지멋대로 말하더구만. 그리스의 주신이라던 히페리온이니 한국의 공주라는 바리데기니 다들 신문명의 쾌락에 취해버린 거야. 하, 신들의 타락이로구나. 과유불급이라.
그럼 뇌신 닉네임은 안 쓸 테니 스킬명 정도는 봐주세요.
그러지. 관대함은 군자의 규범일진데. 히페리온이 날 찾을 텐데 어서 돌아가 봐야겠어. 유붕이 자원방래하니 불영낙호하라.